샬롬! 저는 캄보디아에서 안경점을 통해서 비즈니스 선교를 하면서 지난 30여 년 동안 미국에서 실업인 전문인을 섬기는 사역을 해온 제임스 하 선교사입니다. 이번 2월 첫째 주 토요일부터 GMAN 대학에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지혜와 경험을 나누게 하신 하나님과 또 GMAN 대학의 김정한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몇 년 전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동남아에서 수십 년간 1000명이 넘는 현지 목회자들 그리고 제자들을 양성하시다가 은퇴하시고 그 나라를 떠나시는 어느 유명한 한인 고참 선교사님, 그분을 배웅하러 온 제자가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들 그분에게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다시는 그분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는 그러한 뒷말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기독실업인 사역을 하면서 성공했다는 여러 기독실업인들을 전도 만찬 강사로 모셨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그 뒤에 많은 전화가 걸려옵니다. 종업원들, 거래처분들이 전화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런 악독한 XX를 세웠느냐? 왜 그렇습니까? 물어보면 거래처에서 외상값을 계속 미루거나 망할 때까지 기다려서 안 갚는다. 또는 종업원들은 월급을 너무 짜게 주고 그러면서도 일찍 나와서 예배를 드리라고 한다. 그래서 그 성공했다는 실업인에게 왜 그랬느냐? 그렇게 물어보면 아주 당연한 듯이 대답을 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어떻게든지 큰 돈을 벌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하셨습니다. 큰 돈, 많은 돈을 더 벌려다가 보니까 종업원에게 나가는 월급도 아끼고 나가야 하는 외상값은 미루거나 망할 때까지 기다리면 안 갚아도 되니까.
그래서 아주 그렇게 태연하게 얘기를 합니다. 큰 사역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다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주변 사람들과 현지인들에게 상처를 주고 사람들을 주변에서 다 잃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정말 헌신적으로 사업과 사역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젊음과 가정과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바쳐서 희생을 했는데 왜 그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오늘 제가 묵상한 사도행전 26장 14절을 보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했는데, 헌신을 했는데 그것이 예수님을 핍박한 것이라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업이나 사역이 목적이 되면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도 이용하고 사람도 이용하고 그래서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도 상처받고 종업원, 직장 동료, 동료 선교사, 현지인들 모두가 상처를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과 선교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을 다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왜 많은 기독실업인들이 감옥에 가고 또 PK, MK 많은 목회자, 선교사 자녀들이 문제아가 되고 또 부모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이렇게 될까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그것은 내가 죽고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살아서 나를 움직여가는 사람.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사업도, 내 가정도, 내 사역도, 선교도 내 인생을 송두리째 움직여가고 운전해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바로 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런 결과가 필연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2월 5일 토요일부터 12주간 동안 여러분의 인생은 사업과 사역에서 그리고 삶에서 이 첫 단추를 바로 끼우는 작업을 하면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움직여가고 말씀이 움직여가고 삶과 사역과 선교가 하나로 일치되는 그러한 놀라운 사역을 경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다루느냐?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3시간씩 이론과 워크샵, discussion을 하는데 인생의 미션과 비전을 새롭게 정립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시간을 어떻게 다스리느냐, 그 사용법을 배우고 워크샵을 통해서 그것을 정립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돈인데 우리가 이 돈을 쫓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돈의 노예가 됩니다. 돈은 우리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종으로 사용하라고 하신 겁니다. 돈을 어떻게 종으로 부리면서 경제적인 자립을 이루고 또 선교를 자립을 하고 할 수 있을까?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사업, 여기에 매달려서 노예가 돼서 모든 것들을 희생시키는 또 사람들을 상처 주는 일들이 많습니다. 아무런 걱정이 없이 사업을 하면서 사업의 속박에서 염려에서 벗어나는 방법, 돈의 걱정에서 벗어나는 방법, 걱정이 없는 돈을 버는 방법, 그리고 많은 선교사들이 종합병동처럼 몸이 망가져 있습니다. 이 건강을 다시 회복하고 건강을 다스리는 방법. 사람들이 자신의 타고난 기질을 파악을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기질을 몰라서 서로 상처를 주고 받는 일이 많습니다. 이것을 파악하고 다스리는 방법. 또 부부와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방법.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내 마음과 가정, 사업, 일터, 교회, 선교 이러한 모든 것들을 가는 곳마다 하늘나라를 이루고 하늘나라를 확정해 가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함께 배우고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예배 또는 전도, 사업, 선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의 액티비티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선교와 예배와 말씀과 그리스도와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일치가 돼야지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를 이루게 되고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거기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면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모든 것이 하나로 되는 그러한 통일되는 그러한 전인적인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 대사의 삶을, 사역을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2월 5일 첫 번째 강의가 시작되고 이 강의는 공개 강의로 합니다. 그러나 좌석과 또 워크샵 관계로 또 토의도 해야지 되고 하니까 선착순 25명만 등록을 받게 됨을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등록하셔서 충분히 자리를 확보하시고 인생이 달라지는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앞에 섰을 때 착한 종아, 충성된 종아 하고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종이 될지, 아니면은 내 방법대로 열심을 다하다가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였느냐 하는 책망을 들을지, 그것을 결정하게 되는 그러한 중요한 순간을 여러분이 좋은 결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